와, 팀장님, 여기는 어딘데 실내인데도 이렇게 파릇파릇한 곳이에요?
네. 아, 실내인데 파릇파릇하고 어떠세요? 기분이 좋아지세요?
너무 좋아요, 네.
안 좋아지세요? 좋죠. 여기는 관엽식물을 이렇게 벽면에다가 심어서 기르는 그린 힐링 오피스라고 하는 거고요.
아,
그린 힐링 오피스를 설치하면 실내 공기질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 센터를 방문하시는 민원인들이 와서 민원일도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휴식도 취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곳이거든요. 이 시설을 해 놓음으로 인해서 여기 안에 공기를 정화시키는 그러한 능력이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 이런 그린 힐링 오피스 보급 사업을 매년 하고 있고요. 작년에 5군데하고 올해 한 군데에서 지금 6군데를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꼭 넓은 곳이 아니라도 이렇게 작은 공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식물들을 키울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집에 갈 때 식물 하나 들고 가야겠어요.
아, 그러실래요?
<laughs> 네.
그러면 제가 하나 드릴게요, 선물로.
정말요?
네.
팀장님, 여기도 이렇게 물고기들이 있는데 아까 저희가 봤던 그곳과 똑같은 곳인가요?
네. 네. 아, 여기는 아까 그 우리가 봤던 비단잉어 같은 경우는 한 50cm 정도 자란 애들이었었잖아요.
네.
걔네들은 대규모로 이제 할 때는 실외에다 그렇게 설치를 하고 있고요.
음.
여기는 아쿠아포닉스의 원리를 갖다가 저희가 실내의 모델로 제작을 해 놓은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도 비단잉어가 지금 자라고 있고요.
네.
비단잉어가 우리가 먹이를 주며 먹고 똥을 싸면 똥 속에 있는 영양분을 갖다가 이용해서 이쪽 편에 있는 상추를 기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상추 예쁘게 자랐죠?
<laughs> 네, 상추 정말 귀엽게 자란 것 같아요.
한번 뜯어 먹어 보실래요?
이거 뜯어 먹어볼 수 있나요?
아, 살짝 혼자만 먹어요.
<laughs>
한번 뜯어보세요. 네.
뜯, 어,
뜯어서 요렇게 옆에 이파리 조금만 뜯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
원래 아쿠아포닉스로 기른 채소는 달아요, 조금 더. 좀 단맛이 있어요?
진짜 좀 달콤한 것 같아요.
근데 물고기 비린내는 안 나요?
네, 하나도 안 나요.
아, 다행입니다.
<laughs> 팀장님, 여기 있는 건 어떤 작물인가요?
네. 여기는 새싹삼인데요. 혹시 새싹삼 들어보신 적 있어요?
새싹 인삼이요?
네네.
아니요.
우리가 이제 6년근 삼이라든가 수삼이라든가 홍삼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네.
요거는 1년 내지 2년 된 묘삼을 사다가 수경재배로 싹을 틔워서 판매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여기 이런 새싹삼은 우리가 이제 샐러드용이라든가 화장품 원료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어.
한번 안에 한번 보시겠어요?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우와.
뿌리가 이렇게 나게 되고 여기 안에 보시면 물이 있죠.
네.
물이 순환하면서 새싹삼을 기르고 있고요. 우리가 인삼에서 뿌리 부분에 있는 인삼의 좋은 성분이 뭐예요?
사포닌?
모르겠어요. 사포닌이요?
사포닌 성분이 잎사귀에 더 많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인삼, 우리 새싹이 난 인삼 채로 드시면 더 몸에 좋다는 거죠.
아.
한번 새싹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laughs> 쓸 것 같아서 먹기 싫어요.
아, 진짜요? 몸에 좋은데 그래도?
<laughs> 아, 근데 정말 인삼까지 이렇게 기르고 있다니 정말 다양한 작물들을 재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인삼 한번 드셔봐야 돼.
<laughs>
한번 인삼 한번 줘보십시오.
어?
자, 하나 드셔보시겠습니다. 자, 몸에 좋습니다. 일단 잎사귀부터 먹는 겁니다.
여기를 먹어야 되나요?
이렇게 씹어서 드셔보세요.
응.
괜찮죠? 빨리 다 드셔야 돼. 너무 써요? <laughs> 자, 되겠습니다.
<laughs> 어떡해요?
괜찮아. 눈 먹어봐요. 오래 씹으면 달다니까. 정신이 번쩍 드는데?